안녕하세요. 마루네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한 주 보내고 계신가요? 어느덧 팔월의 끝이 보이는데요. 자, 마지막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요즘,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또 한 번 획기적인 레시피로 찾아왔습니다. 여름하면 생각나는 음식은 단연 콩국수. 한국인들의 여름 별미 넘버원 메뉴이죠. 마루맘은 첨가제 덩어리 냉면은 안 먹지만 콩국수는 정말 좋아하는 최애 메뉴 중 하나인데요. 하지만 이 몸에 좋은 콩국수를 예전에 엄마가 집에서 직접 콩을 삶아 갈아주는 대로 하자니 너무 귀찮고, 여기저기서 인기 중인 레시피들엔 두유를 넣어라 두부를 넣어라 하는데 막상 해보면 너무 별로고, 그리하여 쉽고 맛난 레시피를 찾기 위해 여러 조합으로 먹어본 후 드디어 찾아낸 마루네 콩국수 레시피. 단 일 분 안에 콩국물 완성. 당연히 첨가제 제로. 천연콩으로 만든 세상 어디에도 없는 마루네표 콩국수 만나러 고고! 일 분 완성 콩국물의 콩은 바로 첨가제 전혀 없이 순수 병아리 콩을 익힌 바로 요 병아리 콩팩. 거기에다가 real peanut butter와 볶음 참깨로 고소함은 up up. 여러분, 요 병아리 콩 기억하시나요? 마루네 홈메이드 hummus 레시피 도전해보신 분. 콩국수 면도 당연히 밀가루 면이 아니겠죠? 기대해주세요. 섬유질과 단백질이 빵빵한 첨가제 없는 병아리 콩을 이렇게 편리하게 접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일 인. 물론 당연히 직접 콩을 불리고 익혀서 갈아 먹는 콩국수가 최고로 맛있죠. 하지만 더운 여름 콩국물이 일 분 완성, 냉장고 열었는데 김치 하나 덜렁 있으신 분 모두 모두 모여주세요. 우선 채반에 받쳐 병아리 콩만 건져내주세요. 그런 다음 네 가지 재료 한 번에 다 때려넣고 블렌드 해주면 끝! 마루네 콩국수 레시피는요. 병아리 콩 한 팩, peanut butter one and a half tablespoon, sesame seed one tablespoon, 물 two and a half cups, 소금 one teaspoon. 마루네 강추 peanut butter 이젠 말 안 해도 모두 아시죠? 최상급의 fresh한 백 퍼센트 유기농 피넛에 오독오독 씹히는 땅콩의 더블 고소함 최고! 오늘도 역시 엄마 참견하는 마루, 드디어 학교를 갔네요.
하나.
하나, 둘.
콩국물을 걸쭉하게 곱디곱게 만들어줘야 하니 역시나 성능 좋은 바이라믹스 추천이고요. 이렇게 완성! 캬, 부자가 뭐 별거 있나요? 건강한 콩국 이만큼 있으면 나도 행복한 부자. 냉장고에 시원하게 넣어두고 후다닥 면 삶아볼게요. 밀가루가 들어있지 않은 여러 종류의 면을 먹어본 후 선택한 천연 보리면인데요. 백 퍼센트 한국산 보리로 만들어 쫄깃쫄깃한 식감에 맛도 좋아 콩국수와 비빔국수로 자주 먹고 있어요. 일반 면과 조리법이 살짝 달라 제품 뒷면에 레시피가 있지만 훨씬 더 간단한 레시피 알려드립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사, 오 분 저어주며 익혀준 후 불을 끄시고 십 분간 익혀주세요. 그런 후에 면을 건져주면 야들야들 쫄깃쫄깃 천연 보리면 완성! 후다닥 담아볼게요. 돌돌 말아 보리면 탑을 쌓아주고 시원해진 걸쭉한 콩국물 부어주고요. 채 썬 오이와 토마토로 피날레를 장식해주고요. 여기에 멋부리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검은깨 솔솔. 살얼음 올려주는 센스는 덤. 어서오세요. 마루네 콩국수입니다. Bon appétit. 당연히 김치 필수. 콩국수 먹을 때 김치 한 포기는 먹는 스타일. <laughs> 쫄깃한 보리면에 콩국물 가득 얹어서 김치 올려 한입 앙.
음.
이 정도 맛에 눈 감고도 만들 수 있는 이 간편함, 그리고 이 가격이라서 마루네는 무조건 추천합니다. 첨가제 들어간 마트에서 판매하는 콩국물보다, 두유나 두부를 넣은 콩국물보다, 고물가 시대에 비싼 돈 내고 사드시는 콩국수보다 훌륭. 특히 냉장고에 김치밖에 없는 날, 시원한 면 드시고 싶은 날 꼭 도전해보세요. 마루네 추천 제품들을 편리하게 한 번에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헤이맘스마켓 닷컴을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